발리섬의 우붓 왕궁입니다. 우붓 왕궁을 이렇게 둘러보면서 느낀 점, 이 석조 조각물들과 그 다음에 금박을 씌워놓은 각종 이런 건물들 이런 걸 보면은 이 조그만한 우리나라 제주도 한 두 배만한 두세 배 되는 섬나라 발리의 왕가가 꽤 고도의 이런 조각 기술을 갖추는 문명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오히려 이 기술적 기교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나라 경복궁보다 훨씬 앞서 보입니다. 이게 한반도는 예전부터 이게 궁색한 땅이라 입에 풀칠하기도 힘들었던 반면에 이런 발리섬이나 이런 데는 자연적으로 생산되는 것들이 많아서 소수의 인력만으로 사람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을 했고, 그 나머지 부분들은 이런 문화를 꽃피우는데 사람을 인력을 투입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왕궁을 짓고 관리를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싶습니다. 그래서 자연환경이 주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은 우리 대한민국이 산업화, 공업화의 덕으로 지금 여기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잘 살고 있지만은 농업 국가였을 때는 많이 달랐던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산업화와 공업화가 얼마나 지금 우리한테 크게 의미가 있는 것인지를 한 번 정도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러한 왕궁 방문이었습니다.